네, 박근혜 정부가 국정원을 동원해서 이명박 정부 시절 아랍에미리트 원전과 관련한 이면 계약 여부를 조사했다라는 어제 에스비에스 보도가 나왔습니다. 관련된 문건이 나온 건데요. 검찰이 국정원 간부로부터 확보한 자료입니다. 이명박 정부가 원전 수주의 조건으로 핵 폐기물과 폐연료봉을 국내에 반입하기로 했다라는 의혹이 조사 대상이었습니다. 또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핵 기술 이전을 미국이 반대해서 조기 착공이 곤란하다라는 내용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게 지금 주어를 다시 한번 저 들어주셔야 될 것이 애청자분들께서 지금 현 정부가 아니고 박근혜 정부에서 조사를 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정말 문제가 있었거나 아니면 이 조사를 함으로써 타개해야 될 문제가 있었거나. 예, 그런데 지금 뭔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 조사 결과가 그럼 어떻게 나왔는지가 이제 제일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방향이 나오니까. 조사 결과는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네, 그게 가장 궁금하실 부분일 텐데요.
네.
당시에 국정원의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 그 내용이 청와대에 보고됐는지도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예, 예.
이와 관련해서는 우선은 문건이 나왔기 때문에 검찰이 이제 수사에 들어간 겁니다.
아, 네.
당시에 남재준 전 원장, 그러니까 당시에 원장이죠. 국정원장의 최측근이 원장의 일정들을 다 적어놓고 있었는데 그때 이천십삼 년입니다. 그때 김장수 당시 청와대 안보실장으로부터 이러한 사실들을 확인 요청받아서 써놨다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게 어떤 다른 목적이 있는 건지 정말 문제가 있어서 뭐 조사가 된 건지 그것조차도 아직 모르는 상황이네요.
네, 현재로서는 그렇죠.
아, 이게 뭐 어떤 국가기밀이 들어있는지는 모르지만, 어, 빨리 조사가 마쳐져서 우리 국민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네, 이 자체로도 사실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요.
그렇죠.
원전 수주의 조건으로 핵 폐기물을 국내에 들어오겠다라는 식의 의혹이 있었다라는 것은요.
예.
원래는 이천십 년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도 나왔다라고 합니다.
네네, 네.
이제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박근혜 정부조차 의심하면서 관련 내용들을요, 국정원에다가 알아보라고 시킨 거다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강봉균 당시 민주당 의원이 의혹을 제기를 했었고요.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거 뭐 <laughs> 황당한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어오는 대신에 쓰레기를 가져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도, 그것도 다른 쓰레기도 아니고 이 국민의 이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핵 폐기물을 가져온다는 거니까 도대체 국민의 생명과 자유와 재산을 보호해야 될, 신체를 보호해야 될 국가가 오히려 나서서 국민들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해버린 것이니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겠네요.
예, 당시에 남재준 저, 당시 원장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은 구속되어 있는 장호중 당시 감찰실장에게 조사를 지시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자, 그러면 여기에 그런데, 어, 또 관련된 그 지금 요 지금까지 네, 해주신 소식은 전부 에스비에스에서 보도를 한 거네요. 또 하나의 소식이 있다고 예, 하죠.
네, 관련해서 에스비에스가 연속 보도들을 했는데요.
예.
이게 중요한 보도다 보니까 몇 가지 보도가 있습니다.
네. 네네.
국정원에서 어떻게 진상 파악을 하게 됐냐에 대해서요. 조금 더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 관계자들 멘트를 땄습니다.
음, 네. 예.
문건을 작성했다라고 알려진 국정원 간부에 대해서 어떻게 쓴 거냐 물어봤더니요.
예.
문건에 그런 내용이 있다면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라면서 하지만 정확한 내용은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밝혔고요. 또 이에 대해서 당시 남재준 원장을 만났던 김장수 안보실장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기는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기억나지 않으시는. 음. 뭐, 근데 이 기억이 나냐, 안 나냐, 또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 이것까지 이제 검찰이 조사를 해야 되겠죠. 예. 어, 흥미진, 흥미진진한 얘기입니다.
네, 언론 보도에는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요. 남재준 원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게다가 지금 이제 국정원 관련이니까 사실 또 정보의 접근이 그렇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예, 그럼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소식 전해주십시오.
네, 국군기무사령부가 국방부 티에프 압수수색 정보 미리 알고 있었고 관련 수사에 협조하지 않았다라는 소식은요.
네.
지난주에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관련한 뉴스가 또 나왔는데요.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 보도입니다. 군 기무사가 최근 이천십이 년 댓글 작업과 관련해서 국방부 장관에게 거짓 보고했다라는 건데요. 이러한 사실을 확인한 검찰이 기무사에다가 관련 자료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아직까지도 압수수색이 사 주째 진행 중이고요. 이러한 난항 때문에 문건 확보에 시간이 걸려서 공소시효가 지나가 버렸다라고 합니다.
그, 참. 어, 지난번에 이제 공장장에서 진행을 하실 때 저도 들었는데, 이게 사실 군이라는 데가 원래 공무원 자체가 공무원 조직이 상명하복에 충실하고 위계질서가 엄격한 데인데 더 심한 게 군대잖아요. 계급사회인데 그야말로. 그런데 국군 기무사령부가 그 상급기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뭐 그때는 이제 소식을 협조, 저, 저 뭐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증거를 인멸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더 나가서 거짓 보고까지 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조직은 왜 있어야 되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또 거기서 더 나가서 아예 빠져나가기 위해서 공소시효가 완성되도록. 자, 참 뭐 이게 이 타이밍에 드려야 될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이 공소시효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김 기자님께서는 이 공소시효라는 게 왜 있을 것 같으세요? 생각이.
그리고 아무래도 좀 편의주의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네.
평생 수사할 수 없다 보니까 그것을 좀 시간을 한정해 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이게 사실 그런데 공소시효라는 게 지금은 좀 상황이 달라졌는데 이 공소시효라는 제도가 만들어질 때만 해도, 그러니까 공소시효라는 것 뜻은 뭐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다 잘 아실 겁니다. 시간을 정해두고 이때까지 검사가 어, 범인을 재판에 넘겨야 하고 그게 넘어가면 처벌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런 시간을, 시한을 정해놓은 건데, 그럼 왜 이런 시한을 정해놨느냐. 첫째는 일단 시간이 지나면 증거가 소멸한다. 그러니까 어차피 시간이 엄청나게 지나서 잡아도 범인을 찾아도 증거가 없어서 처벌을 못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다음 두 번째는 이렇게 오랫동안 범인 입장에서도 발각되지 않기 위해서 숨어 살아야 되니까 그 자체로 고통이다. 이것도 일종의 형벌이다. 이런 논리가 두 개가 주축을 이루고 있거든요. 그 처음에 이제 공소시효 제도를 배웠을 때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우리 증거 중에 제일 또 높게 치는 증거 중에 하나가 디엔에이잖아요. 이건 시간이 가도 안 변하잖아요. 증거가 소멸한다? 아닌데. 그리고 범인이 오랫동안 도피 생활을 해서 불편할 것 같다. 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과 같은 상황이면 사실 버티면 이긴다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시간을 끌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온 거죠.
예. 예.
그래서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해외 도피를 해버리는, 아예. 그래서 중간에 형사소송법이 개정이 되면서 해외에 나가 있었던 동안은 공소시효가 저 그 시간에 넣지 않는 걸로.
기소중지 같은 건가요?
어, 기소중지하고 또 다릅니다.
어, 또 다른가요? 아.
예, 예. 기소중지는 검찰이 하는 처분이고요. 아예 그 해외에 나가 있으면 그 기간을 빼는 그런 법 개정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 같으면 도대체 공소시효가 왜 있어야 될까? 특히 이제 이런 상황처럼 아예 공소시효를 끝내버리려고, 지나가게 하려고 이런 시간, 고의적인 시간 끌기. 예. 압수수색이 지금 사 주째 진행 중이라는데 방해를 해가지고요.
네, 이미징을 아예 못하게 해서 일일이 키워드 검색을 여전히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뭐 압수수색이 사 일을 걸려도 말이 안 되거든요. 전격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어떻게 압수수색을 한 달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이런 작태를 하고 있는 이런 조직이 왜 있어야 하는지도 의문스럽고, 또 이런 제도가 왜 있어야 하는지도 참, 예, 말이 안 나오네요. 예, 다음 소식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이번에도 공소시효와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차명재산 관련된 내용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네네.
이천팔 년 삼성 비자금 특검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수천억 원대 차명재산 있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에 대한 수사가 실체 접근조차 하지 못한 채 사실상 마무리 수순에 들어갔다고 이 또한 한겨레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음, 네네.
이천십일 년 이 회장 쪽에 일천억 원대 자진 납세를 받은 국세청이요. 이를 수사기관에 통보하는 등 적극 수사 의뢰에 나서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소시효가 이것도 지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한 가지 희망은 있습니다. 공소시효가 남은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사 년 차명계좌에서 발급된 수표가 있어서요. 이것을 어떻게 할지 수사당국의 의지를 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예. 이것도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네요. 자, 그럼 이제 제기되는 문제.
공소시효를 없애면 되지 않냐. 없애서 없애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예, 지금 이것도 지금 공소시효가 문제인데 그러면은 공소시효를 없애서 옛날의 행위에까지 그것을 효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문제가 이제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지금 이제 공소시효 다 없앱시다 해가지고, 어, 이 기무사에서 댓글 공작한 거 이것도 이제 지금 처벌하기로 하고 뭐 차명재산 이것도 수사해서 처벌하기로 하자 하면 문제는 소급법이 돼서 이게 우리 헌법상에서 얘기하고 있는 법률 불소급의 원칙에 어긋나니까 문제가 있을 수 있죠. 한 번 이제 이게 문제가 됐던 적이 있어요. 저 예전에 전두환 노태우, 예, 그 내란 사건에 관해서 특별법이 만들어지면서 그때 공소시효를 없애버렸죠. 그래서 당연히 그 전두환 노태우 이 피고인 쪽에서 이거 공소시효를 이렇게 적용하는 거는 법률 불소급의 원칙에 어긋난다, 헌-, 위헌이다라고 하면서 주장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얘기하기를 예외가 있을 수 있다, 모든 법에. 그런데 이런 중대한 일에 예외를 두지 않는다면 도대체 언제 예외를 둬야 하느냐 하면서 합헌이다라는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비슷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정치적, 경제적으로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이런 범죄들인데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볼, 예, 공소시효를 소급해서 적용해 볼 만한 그런 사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또 살인사건이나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요, 그놈 목소리 영화가 기억이 나는데 공소시효 문제 계속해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다음 소식은요.
네, 이것, 이 또한요, 공소시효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네, 오늘 아침에 그런 보도들이 꽤 많았는데요.
오늘, 오늘 키워드가 공소시효입니까? 네. 아, 그렇군요.
이번에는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네.
검찰이 고대영 케이비에스 사장의 국정원 돈 이백만 원 수수 혐의를 공소시효 만료 등의 이유로 형사처벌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건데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 숨겨진 비위와 부정부패에 대해서 검찰 수사가 공소시효라는 장애물을 만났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거 참. 그건 뭐, 공소시효가, 또 이, 뭐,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공소시효는 시효고, 우리가 진실을 밝혀야 되니까 수사는 해놓고, 그리고, 그래서 진실을 알면 되지 않느냐. 그 목적으로. 그런데, 사실 이 수사라고 하는 게 최종적으로 가는 목적지가 어디냐면 재판에 넘겨서 처벌을 하자는 그런 거라서 공소시효가 완성돼 버렸다면, 끝나버렸다면은 처벌 자체가 안 되는데 이걸 수사를 한다면 목적 달성이 안 되는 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보면 또 예산, 어, 낭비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수사를 받는 쪽에서는 인권 침해 소지가 있죠. 그래서 문제인데, 그런데 이 검찰에서 옛날에 한번 공소시효가 완성된 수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자님 기억하십니까? 그 노건평 씨 예, 사건에서 공소시효가 완성됐는데 수사를 했어요.
어떤 사건인가요?
하면서 예, 그리고 쭉 수사 결과까지 발표하고 결론이 그거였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형이시죠.
공소시효가 완성돼서 기소하지 않기로 했다고. 그래서 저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지, 저기 검찰이 이런 수사권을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흠집을 내기 위해서 처벌 자체가 안 되는 거를 수사까지 하는 그런 어, 권한 남용까지 했는데 그때 보면서 참 아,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싶었죠. 근데 이것도 한번 고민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거 관련해서 그때 그 생각이 났습니다. 윤석열 지검장이 했던 유명한, 유명한 말이, 말이 있습니다. 수사권을 가지고 검사 그렇게 하면 그게 검사냐 깡패지. 네, 다음 소식이요.
네, 이 년 전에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결정하면서 교육부가 여론조사 실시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네.
그때 여론조사 정황 발견됐었습니다. 그러면서 교육부가 수사 의뢰한 바가 있는데 또 관련해서 또 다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어제 엠비씨가 보도한 내용인데요.
네.
국정화 여론조사 한 번 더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오타까지 뺏기면서 조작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많이 쓰는 뭐죠? 복붙. 컨트롤 C, 컨트롤 V.
일종의 댓글 부대가 여기서도 운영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아, 좀 저기 이거는 다른 다른 차원에서 문제인데 그래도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국정교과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버지인 박정희 전 대통령한테 헌정하겠다는 마음으로 만든 거잖아요. 효심에서 한 거면 좀 잘 좀 하지. 오타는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게 잘못된 거지만 그래도 그쪽 입장에선 나름 사명감을 가지고 한 걸 텐데 오히려 역으로 이런 오타까지 베낀 걸 보면 실제 이 실무진에서는 이걸 하고 싶지 않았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것도 좀 다른 얘기인데 관련해서 지금은요 판결문에 판사들이 전자서명을 하거든요. 미리 이제 서명하고 날인을 다 그 메모리에 넣어가지고 그대로 그냥 클릭만 하면 서명 날인 되게 돼 있는데 옛날에는 종이에다가 서명 날인을 했어요. 자, 이름을 쓰고 도장을 찍었는데 가끔 가다 보면 도장이 뒤집혀 찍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뒤집어진다는 게 앞, 위아래가 바뀌었다는 건가요?
예, 위아래가요. 그러니까 열두 시하고 여섯 시, 열두 시 방향하고 여섯 시 방향이 뒤집혀 있는 거죠.
예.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합의부에서 부장판사하고 배석판사 둘이 셋이서 합의를 하는데 그 합의 결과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이 판사는. 그래서 어차피 이게 합의 결과 이 대 일로 졌, 졌기 때문에 이 판결은 나가고 자기는 거기에 서명 날인을 할 수밖에 없지만 난 이 판결에 동의 못하겠다.
내심을 드러내시는 건가요?
저 도장을 거꾸로 찍는 거예요.
그러신 적이 있으신 건가요?
어, 전 한 번 했어요. 한 번. 근데 이게 판사들 사이에서 용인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이게 표현을 하자. 예. 그래서 항소심에서 보면 이제 아는 거죠. 아, 이거 논쟁이 심하게 붙었구나.
이 대 일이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항소심에 또 신경을 쓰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일부러 오타를 냈을까?
근데 오타뿐만이 아니라요.
뭐, 모르겠습니다. 네.
어떤 작성자는 자기가 중삼 학생이라고 하면서 찬성 의견을 썼는데요. 바로 일 분 뒤에는 다른 의견 올리면서 내 아이를 맡기기에 안심이 된다라면서 학부모를 참칭했다라고 합니다.
중삼이 아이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일 분 사이에 다시 학부모가 되는 놀라운 기적이 생겼다라고 하는데요.
<laughs> 아, 예. 어, 기적인지, 아니, 뭐, 뭐, 어떻든, 네. 좋습니다. 또 그런 다른 건 또 어떻게 있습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마감, 접수 마감되는데 사십오 분 남겨놓고요.
네. 네.
갑작스럽게 같은 의견들을 마흔 건 넘게 올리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예, 십오 초에 한 골이기 때문에요.
부지런은 해요. 네. 예.
사실 내용을 보는 게 아니고 컨트롤 C, 컨트롤 V로 붙여넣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론 조작해서 찬성 반대 비율을 팔 대 이까지 끌어올립니다.
와, 이게 진짜 댓글 부대죠. 그, 보면 이게 뭐 무슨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뭐 무슨 앱이 있다고 하던데요. 뭐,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게 해주는 그런 거를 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당시에 이제 교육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의견 수렴을 핑계로 대서요.
자, 예, 예. 네. 예.
상당수가 국정교과서에 찬성하고 있기 때문에 국정교과서 폐기하지 않고 검정교과서와 혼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거참. 하여튼, 열심히 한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이게 제대로 된 정의로운 일이 아니니까 이렇게, 어, 오점이 나오는 것 아닌가. 역시 정의는 언제든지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다음 소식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해 이월 달에 개성공단 폐쇄된 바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 말 한마디에 결정됐다라고 하는데요.
네.
통일부 정책혁신위원회가 발표한 내용입니다.
뭐, 그냥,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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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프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마음대로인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얘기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 하면 법치주의가 생각이 난대요. 그래서 왜요? 법을 하나도 안 지켰는데. 예. 법을 안 지켰기 때문에 법치주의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가르쳐 주신 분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 다른 의미의 가르침일 수 있겠네요.
네. 예. 지금까지 우리, 아, 이거 저기, 오늘 발견해 놓으니까 코너 이름 다시 까먹었네.
네, 이것만은 알아야 할 뉴스 이알뉴입니다.
이것, <laughs> 예, 이것만은 알아야 할 아침 뉴스에, 어, 진행을 해주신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